네, 포토샵 scripting 정기철입니다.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이제까지의 내용의 총 완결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까지 많이 배웠죠? 자바스크립트 기초부터 자바스크립트의 함수까지, 그리고 외부 JSX 파일, 외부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include해서 쓰는 방법, 그리고 JSON 파일 형식까지 오늘 그 전체를 활용해서 이와 같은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에 그림이 4개 있죠? 그림에 JPEG 그림인데요. 4개의 그림이 이름들이 나와 있고 알 수 있고, 각각의 그림에 어떤 텍스트 layer를 일괄적으로 추가하고 싶어요. 그 추가되는 정보를 JSON 형식의 파일에 저장을 했습니다. 향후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둔 상태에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코드를 실행하면 포토샵에서 document를 하나하나 만들고 텍스트 layer를 하나하나 추가해서 PNG 파일로 한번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코드를 실행하면, 실행하는 도중에 포토샵의 문서를 한번 봐주시면요. 그림을 하나하나 로딩을 합니다. 순서대로 로딩을 하면서 그 그림에 해당하는 텍스트 layer를 추가하고요. 그리고 그 결과를 PNG 파일로, 하단에 보시면 스프링이 완성된 걸 볼 수 있죠. 밑에 작은 글씨인데 스프링이라고 검은색 글씨가 overlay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summer, 이제 fall, winter 이 순으로 4개의 파일을 순차적으로 실행을 합니다. 우리 프로그래밍에서 이런 작업을 batch, 일괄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포토샵이나 등등에서 스크립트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런 batch 작업이 있겠죠. 네, 최종적으로 결과를 보시면 상단에 있는 4개의 이미지에 대해서 하단에 별도의 PNG 파일이 생깁니다. 예, 이제 지금부터 이 과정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상단에 있는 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총 4개의 파일을 씁니다. 지금 보시는 파일이 가장 메인 파일이고, 메인 파일에서 2개의 파일을 include 해서 쓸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include라는 statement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json.jsx, JSON 파일을 parsing하는 파일이고요. 두 번째 있는 test23 image.jsx는 지난번에 만들었던 이미지 load하고 save하는 두 개의 function이 정의된 파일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파일을 include 할 텐데, 혹시나 해서 JSON 파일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제가 말씀드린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확장자만 JSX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test23 image.jsx는 지난 영상에서 봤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save png function, 예, image load function 그리고 save png function 있죠. 그래서 요 이미지 23 이미지, test 23 image.jsx는 두 개의 파일만 정의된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실제 실행된 코드는 다 주석 처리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image.jsx는 image load 함수고요. 그리고 save png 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따라 구현해서 요 세 개의 JSX 파일을 저는 동일한 폴더에 두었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메인을 설명드릴 텐데 그 전에 season.jsx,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림 파일과 그 그림에 새겨질 문자열을 JSON 형식으로 보관하는데요. 이게 좀 복잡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JSON 형식은 가장 간단한 건데 JSON은 중괄호 열고 닫고로 시작하고 끝난다고 했죠. 그리고 키 값과 value 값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놈은 키가 하나이고요. value도 하나예요. 근데 value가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것처럼 대괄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배열 배웠죠? 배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pictures라는 키워드에는 또 JSON 또 형식인데요. 그러니까 계층적 JSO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열인데 배열의 항목이 JSON 형식인 셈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놈은 0번째 항목, 1번째 항목, 2번째 항목, 3번째 항목, 즉 키가 하나인데 그 안에 value가 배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열인데 항목이 지금 4개의 항목을 가진 배열이죠. 그래서 각 항목이 또 JSON입니다. 그래서 JSON이라는 말은 키 값과 value 값으로 나뉜다는 거죠. 이 상태에서 각각의 정보를 접근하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예, 제가 여러분 이해를 돕기 쉽게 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JSON 파일을 overlay 시켜 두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텐데, 네, 지금 보시면 지난번 했던 영상하고 똑같습니다. JSON 파일을 만들고요. 그놈을 오픈하고 reading을 합니다. 여기까지 코드는 똑같습니다. 뭐 변수 이름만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놈 이제 season data라고 제가 변수를 정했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JSON에서 값을 사용하는 그 부분만 달라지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요 놈을 parse해서 season data로 가져왔습니다. 변수를 season data. 그러면 season data에 그 다음에 대괄호 안에 키 값을 넣죠. 키 값은 pictures라는 키 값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키 값을 넣고 그 안에 점 length, 모든 게 객체라서 점 length라고 하면 이 안에 있는 value 값들, value 값이 배열이죠.
4개의 항목을 가진 배열이라서 length가 4가 됩니다. 이렇게 접근하면 돼요. 그리고 밑에 제가 지금은 주석 처리되어 있는데 주석 처리되어 있는 걸 일단 빼보면 실제 데이터를 잘 읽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alert로 한번 출력을 해봤어요. 그래서 season data의 pictures의 count, 그러니까 pictures의 0번째는 바로 요 안에 내부적으로 있는 요 JSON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이 pictures의 0번째, 1번째, 2번째, 3번째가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 배웠던 배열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0번째에 또 JSON이니까 bracket 안에 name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총 여기까지 말하는 것은 pictures의 0번째의 name 키 값을 가진 value 값, 즉 여기까지가 정해지면 요 놈이 바로 뭐뭐.jpeg이라는 요 magnolia tree 요런 문자열이 반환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JSON dictionary 구조는 키 값을 주면 value 값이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접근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를 이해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다른 방식으로 한번 설명을 다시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JSON 파일을 읽는 것은 똑같고요. 똑같습니다. 뭐 변수 이름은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지금 그래서 실제로 잘 로딩 하는지를 확인하려고 alert 문장으로 결과를 한번 출력을 해보고 있어요. 뒷부분은 제가 주석으로 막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parsing이 끝나고 난 것을 시즌 데이터에 받고 시즌 데이터의 pictures의 length라고 하면 그 pictures라는 키워드 키 값을 줬을 때 나오는 value 값이 배열이니까 배열의 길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while 문을 돌리면서 시즌 데이터의 length만큼 돌리면서 카운트를요. 그리고 시즌 데이터의 pictures에 해당하는 카운트 번째의 name 키 값을 출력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놈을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이제 4개 length가 4라는 게 나오고요. 배열의 항목의 개수죠. 그리고 magnolia tree는 spring 값이 추가될 문자열이다. 여름, fall, winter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 걸 확인했어요. 그러면 alert 문을 일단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JSON을 잘 읽기만 하는 거여서 실제로는 이 전체 코드가 없어도 되는 겁니다. 일단 출력문만 주석 처리를 했습니다. 이제 main입니다. Main을 한번 주석을 생략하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은 지난 영상에서 다 설명드렸던 거예요.
예를 들면 working directory를 정하고요. 여기에 지금 그림들이 다 있을 겁니다. season.json이라는 JSON 파일도 여기 있고요. 그래서 반복문을 카운트 0에서 length만큼 돌립니다. 그래서 4개의 이미지가 돌아가는 거겠죠. 그리고 코드는 전체 세 블락입니다. document를 열고 이미지를 로딩하고 각 이미지마다 text layer를 추가하고 그리고 document를 png로 저장하고 document를 닫습니다. 그래서 다 설명드렸던 거예요. document를 add하고 add 하는데 그때그때 이름을 바꾸면 좋겠죠. 그러면 파일 이름을 season 더하기 count 더하기 .psd 그러면 season 1.psd 부터 season 3.psd까지 자동으로 파일 이름이 생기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파일 path를 정해주고 거기다 파일을 만들어서 그 파일을 이미지를 load합니다. 그죠? 그래서 해당하는 그 JPEG 그림이 로딩이 되겠죠. 로딩이 되면서 그 다음에 그 해당하는 로딩이 되고 나면 그 로딩된 이미지가 active document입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죠. 그래서 로딩된 이미지에 layer를 하나 더 추가해서 원하는 문자열을 컨텐츠로 담습니다. 이것도 JSON 파일을 쓰는 거죠. 시즌 데이터에 pictures에 count에 season이란 키 값에 해당하는 value 값. 이렇게 되면 layer가 추가되고요. 그 그림을 save png라는 function, 지난번에 만들었던 function을 이용해서 파일 이름에 .png를 더하니까 마지막 확장자가 .png가 되는 거죠. 그 파일 이름, 즉 png 형식으로 저장이 되고 앞에서 만들었던 document를 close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코드를 한번 쭉 보면 JSON 파일을 reading하는 거고요. 그리고 테스트하는 코드까지 넣었습니다. 그리고 좀 축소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유닛을 정해주고요. 로딩 하겠습니다. 요 놈을 좀 줄을 줄이겠습니다. 전체를 보기 위해서. 그래서 유닛을 조정하고 유닛을 복구하고 while 문을 네 번 돌면서 document 열고 이미지 로딩하고 text layer 추가하고 파일을 저장하는 겁니다. 예, 이와 같은 코드를 실행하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4개 이미지를 읽어서 JSON 형식에 따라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네, 결과 이미지 중에 스프링 이미지인데 왼쪽 하단에 스프링이라고 새겨져 있죠. 예, 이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떠십니까? 사실 점점 코드가 길어지면서 제가 설명할 내용은 많은데 앞에서 설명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내용들은 좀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이해하시기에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파일 내용을 한번 보죠. season.json 파일입니다. JSON 형식이어서 대괄호나 중괄호 잘 마킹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콤마가 있어야 될 곳, 즉 마지막 줄에는 콤마가 필요 없죠. 콤마가 있어야 될 곳, 없어야 될 곳 잘 확인을 하시고요. test 26.jsx 파일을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요, 요 test 23 image.jsx 파일은 load, image load와 save png 두 개의 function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두 개의 function만 있으면 되고요. json.jsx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총괄적으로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작업은 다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스크립트 reference 파일을 좀 읽으실 수 있으시면 본인이 원하는 기능을 이제 찾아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다음 영상은 어떤 영상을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 재생 목록에 Adobe CC 스크립트 UI라는 영상 재생 목록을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네, 실제 지금까지 여러분하고 했던 것은 Adobe CC에서 제공되는 프로그램들에서 scripting을 하는 거고요. 실제 dialog box나 팔레트 같은 걸 여는, 즉 인터페이스와 관련된 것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근데 만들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계속 번갈아 하면서 제가 촬영할 예정이니까 하나하나 같이 봐주시고 많은 커멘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